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네, 에이치엘비 제가 영상 하나 남겨드리는데요. 이십팔 일장 종료가 됐고 오늘 윗꼬리 살짝 남았습니다. 삼 퍼센트 정도 올라갔었죠. 유한양행 따라서. 그러다가 결과적으로 뭐 보합으로 종료가 됐습니다. 이제 저는 에이치엘비가 이제 목금 정도에는 이제 높은 상승폭의 상승을 한번 보여줄 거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 언제라도 실시간 브리핑 필요하신 분들은 제 영상 아래쪽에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은 제가 입장 링크 걸어놨습니다. 네, 무료 정보방이에요. 네, 입장 링크 걸어놨으니까 여러분들 클릭 하나만으로도 입장 가능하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에이치엘비. 자, 오늘 뭐 모습에서 뭐 실망하신 분들 계실 수 있어요. 아니 또 왜 이래 막 하면서 이것도 이평선 이렇게 결집해 있는데 뭐 오일선 못 넘었니 십일선 못 넘었니, 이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일단 차트적인 부분에서 이렇게까지 결집돼 있는데 고작 삼 퍼센트 가지고 막 왔다 갔다 하는 거, 여러분들 이거 신경 쓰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를 제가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자, 유한양행이고 코스닥이고, 아, 솔직히 그냥 이거고 저거고 언제부터 에이치엘비가 외부 요인 이렇게 많이 받았다고. 에이치엘비는요 그냥 자기 뉴스로 가고 자기 뉴스로 내려갑니다. 그래서 항상 자기 갈 길만 가요. 그러니까 유한양행 따라서 올라갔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여러분들 유한양행 따라서 올라가갖고 에이치엘비가 신고점 갱신 가능할 거라고 생각하세요? 설마? 에이치엘비 재료는 유한양행의 에프디에이나 코스닥의 상승이 아니에요. 에이치엘비 재료는 리보세라닙입니다. 예, 여러분들 진짜 팩트는 이거예요. 에이치엘비 재료는 에이치엘비가 혼자 이용해서 혼자 이동을 하는 거지, 뭐 다른 애 간다고 따라가, 뭐 누구 오른다고 따라가. 그나마 코스닥은 이때 좀 따라갔네요. 이때 폭락했을 때 막 서, 서킷 브레이커 터지고 난리 났을 때 이때 그나마 좀 동참하는 것처럼 했지만 결과적으로 얘가 시장을 탔느냐? 아니고요. 뭐 유한양행이니 뭐니 뭐 알테오젠이 잠깐만 다른 바이오 쪽이 나오는데 그냥 바이오들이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좋다 정도지 에이치엘비는 재료가 딱 하나입니다. 뭐 아니면 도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재료로 계속 움직이는 종목이라는 거 여러분들 꼭 생각해 두세요. 뭐 다른 종목 따라간다 그러고 좋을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자기 거 재료 들고 자기가 가야지 왜 남의 재료로 자기가 가? 더 불안하지 않으세요? 그렇게 올라가면? 그렇게 올라가면 거래량도 없이 올라갈 텐데 그러면 위쪽에 있는 매물벽을 어떻게 뚫겠습니까? 그리고 저는 자, 주중 상승장 네, 기대해볼 만하다라고 생각하고 좀 급작스럽게 출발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어요. 이거 두 개를 좀 엮어서 보셔야 되는데 주중에 상승장을 기대해볼 만하다는 거는 이거를 말씀드린 거는 주봉 때문이고요. 지금 급작스러운 출발 가능성은 지금 이 종목 자체가 갑작스럽게 뉴스 하나 때렸을 때 그냥 들어버리는 딱 요때 같은 자리예요. 자리가. 그래서 급작스럽다라는 표현을 쓴 게 뭐 상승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냥 이렇게 뭐 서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고 하루 종일. 근데 그런 방식이 아니라 갑자기 두 시고 뭐 한 시고가 아니라 갑자기 툭 하고 올라가는 이런 방식 채용할 가능성 높게 보고 있습니다.
예, 다른 거예요. 약간 뭐 같은 소리 하는 거 아니야 싶으실 텐데 약간 다르게 해석해 주셔야 돼요. 주중 상승장은 주봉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주봉이 이렇게 생겼으니까 이 주봉에서 힘을 받는 주봉 모습을 뽑아준다라면 지금 에이치엘비가 충분히 이쪽 구간을 최소한 돌파 시도까지 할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해요. 이번 주 주봉이. 이게 다음 주 주봉에서도 가능하지 않아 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네, 맞아요. 틀린 말씀은 아닌데 엄연히 말해서 이 월봉을 도지로 끝내느냐 아니 월봉을 양봉으로 끝내느냐가요, 사실상 이번 주 주봉으로 결정이 되거든요. 예, 요 부분은 어, 차트 해석적인 부분은 여러분들도 조금씩 판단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저는 급작스러운 상승을 예견하는 데는 또 이유가 따로 있어가지고 좀 급작스러운 상승을 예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여기 기점을 목표로 지금 이 움직임을 보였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지금 기본적으로 에이치엘비가 선택해놓은 목표 지점은 여기라고 생각해요. 일단 일단 여기를 어떻게든 넘어가 보자. 그런데 뭐 중간에 매물 테스트를 하든 뭐 한 방에 돌파가 나오든 뭐 움직임이 있더라도 뒤쪽에서라도 분명히 돌파 시도가 나올 가능성이 높지만 이 기간에 대해서 장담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클래스 원이냐 투냐에 따라서 또 내년 연초까지 밀리느냐 아니면 그냥 두 달 안에 승부 나버리느냐 이, 이 차이가 되게 크거든요. 예, 개인 투자자님들 심리적인 투자 이게 되게 커요. 투자자님들. 이게 왜 그러냐면 솔직히 좀 이런 말씀 드리긴 그렇지만은 에이치엘비가 어찌됐든 뭐 에프디에이가 나와서 순간적으로 이렇게 높은 고점을 찍더라도요, 분명히 요 구간에서는 개인 투자자님들도 진입하실 거예요. 안타까운 얘기지만 그렇습니다. 그리고 올렸던 애들이 여기서 매도 타점을 상당히 잡아버리겠죠. 그런데 이 매수세를 일으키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정말 좋은 뉴스가 있어야 돼요. 정말 좋은 뉴스. 그래야 그 뉴스 보고 다 들어오니까. 그래서 뉴스 날짜에 맞춰서 움직이는 종목이기 때문에 클래스 투일 경우에는 뒤쪽으로 상당히 뉴스가 뒤로 밀려버릴 가능성까지 열어둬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시간을 굳이 많이 여기서 시, 우리가 기다릴 필요가 있느냐예요. 물론 여러분들이 뭐 여기 막 이런 데서 들어오셨다라면 얘기가 달라요. 그런데 여러분들 평균 단가가 뭐 육만 원, 칠만 원 근처거나 아니면 아예 고점이다라면 다음 단기 고점은 일 차적으로 여러분들이 최소한 비중 조절이라도 하고 나서 여기서 시간을 끌더라도 여러분들이 고비중으로 기다리는 것과 좀 비중을 조금 줄인 상태에서 기다리는 것의 심리적인 차이는 상당히 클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고점 매도는 계속 제가 안내 드리는 거고요. 좀 매도 타점 혼자서 좀 찾기 어렵다, 좀 참고할 만한 사항 필요하다 하신 분들은 언제라도 영상 아래쪽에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은 제 공개 정보방, 네, 무료 정보방입니다. 무료 정보방 클릭만 하시 입장돼요. 링크 걸려 있습니다. 텔레그램이에요. 자, 마지막에 자, 요거 되게 중요한데요.
이 수상한 기타 법인의 진입. 제가 요거를, 그러니까 기타 법인 애들을 제가 기존에 다뤄드렸을 때가 언제냐면은 제가 요 구간 때 기타 법인 애들 한번 다뤄드렸어요. 아마 제 영상 오랫동안 송기훈 대표 영상 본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예전에도 기타 법인에 대한 얘기를 에이치엘비라는 종목에서 영상 촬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기타 법인의 움직임을 한번 체크해 보면요, 얘네들이 얼마나 절묘할 때부터 비집고 들어왔는지 보세요. 지금 이거 여러분들도 보이시는 거니까 에이치티에스에서 저만 보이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얘네들이 지금 이렇게 기타 법인 애들이 계속 비집고 들어오고 있거든요. 근데 어머니 말해서 언제부터 열심히 들어왔냐, 가만히 보니까 한 요 구간 때부터 칠월 십칠일 딱 요 근처부터 얘네가 지금 열심히 들어와요. 근데 열심히 들어옵니다. 뭐 매도를 하긴 하지만은 큰 물량 한번 들어오고 나서 매수 매도를 조금씩 반복하지만 본격적으로 산 게 칠월 십칠일이거든요. 어 그리고 기타 법인은 여러분들이 뭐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기타 법인 애들이 회사 내부 사정 제일 잘하는 애들이 확률 높습니다. 어 외국인 아니야? 뭐 어디 아니야? 뭐 많은 뭐 투신 아니야? 뭐 의견은 많아요. 뭐 무조건 어느 쪽이 맞다는 아니, 아닌데요. 솔직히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기타 법인 애들이 회사 내부 사정이 가장 빠삭한 놈들입니다. 다른 종목들을 봐도 얘네들이 빠삭하게 알고 있을 확률이 제일 높더라고요. 근데 얘네들이 칠월 십칠일부터 진입을 했거든요. 자, 그럼 칠월 십칠일이 언제입니까? 딱 여기죠. 여기가 어떤 날이에요, 여러분? 여기가 만약에 얘가 단기적으로 들어 올릴 거였으면 여기서 지지받고 바로 갔었어야 되는 자리죠. 맞잖아요. 여기, 여기 자리 제가 여기서 말씀드렸잖아요. 이때 뭐 말도 안 되는 뭐 늦어도 뭐 시월이니 뭐 일러도 시월이니 뭐 이거 뉴스 이거 말장난 해가지고 눌러놓은 날이잖아요. 눌러놓고 여기서 양봉 띄운 날이잖아요. 그래서 얼핏 보면 육십일선 지지받은 모습 딱 보여준 날이죠. 근데 여기서 바로 들어 올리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던 거, 이거 조정 길어진다 바로 말씀드렸죠 그때. 근데 여기를 기점으로 딱 여기를 기점으로 기타 법인 애들이 여기서 지금 물량을 계속 긁어갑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은 조정 길어질 거 알고 있었던 애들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여기서 바로 올라갈 걸 알았으면 얘네들이 여기서 샀겠지. 더 앞쪽에서 끌어당겨 왔겠죠. 왜냐면 바로 갈 걸 알았으니까. 근데 가만히 있던 애들이 사실상 요 구간에서 크게 안 벗어나고 있단 말이에요, 주가가. 근데 아래쪽으로도 크게 안 벗어나고 위쪽으로도 솔직히 이거 올라간 거 아니에요, 에이치엘비는. 예, 이거, 이거 그냥 보합이에요, 이 정도면. 사실상 요렇게 절묘한 구간부터 얘네가 물량을 가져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왔어요. 그런데 지금 자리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미 이때 같은 구간이 여기서 완성이 됐잖아요. 그래서 저는 목금장에서 갑작스럽게 뭐 뉴스 하나 띄우면서 들어 올릴 가능성 계속 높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제가 뭐 이번 주 금요일날 종가까지는 확인하셔야 됩니다. 뭐 이런 부분을 계속 말씀드렸어요. 제가 이 말씀 드린 게 저번 주 수요일이에요, 요날.
예, 굳이 여기서 뇌동매매 하지 말자. 근데 어때 여기서 뭐 폭락할 거라고 얘기 말하는데 어떻게 돼? 폭락 안 하죠. 버티잖아요. 왜 버텼을까? 내부 사정 잘 아는 애들은 왜 여기서부터 샀을까? 그리고 왜 모양새를 만들어 놨을까? 여기서 급반등 자리가 만들어질 가능성 높게 보고 있습니다. 요 부분은 여러분들 생각과도 꼭 한번 비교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무조건 제가 맞다라고 우길 수가 없습니다. 예, 왜냐면 저도 여러분들께 드릴 말씀이 없는 게, 저도 여기서 에프디에이 나올 줄, 이게 이, 나올 줄 알았죠. 근데 안 나올 줄 몰랐어요. 저도 솔직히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모양새 만들었고 여기서 들어 올리겠구나. 저는 이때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일 퍼센트 확률에 당첨돼가지고 이거 됐죠. 엄연히 말해서 여기서는 제가 무조건 물량 받아야 되는 거, 이거 물량 쓸, 쓸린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여기서 말씀드린 뭐예요? 여기서 제가 한번 틀렸는데 저도 틀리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에이치엘비가 그만큼 모 아니면 도종목이기 때문에 어려워요. 그래서 여러분들 생각과 송기훈 대표의 생각 꼭 비교하면서 여러분들이 판단의 근거를 만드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송기훈 대표 생각 실시간으로 빠르게 들을 수 있는 곳은 제 영상 아래쪽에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 바로 무료 정보방 자 링크 걸어놨고, 저는 텔레그램으로밖에 활동을 하지 않습니다. 저 전략방도 텔레그램밖에 없어요. 네, 지금 무료 정보방도 텔레그램이고요. 그리고 전략정보방도 텔레그램으로밖에 운영 안 합니다. 카카오톡이나 이런 데 있는 송기훈은 제가 아닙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항상 이렇게 또 매도 타점을 잡으실 때는 항상 매수 타점을 또 잡아가야 되는 종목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매수를 한 지점에서 다 해버리겠다. 이거, 이거 안 되는 거 아시죠? 예, 제가 굳이 설명 안 드려도. 예, 언제나 매수나 매도는 분할로 다가가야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도 이미 다 알고 계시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런 종목들 지금부터 여러분들 서서히 진입해 나가야 되는 종목들 제가 계속 안내드리잖아요. 요새 진짜 코스닥 시장 안 좋았잖아요. 너무 분위기 좋지 않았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모양새 정말 잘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실제 전략방에서 안내 나간 종목이라서 전략방 입장하시는 순간에 이 종목 바로 확인되세요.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 먼저 오시는 분들이 더 저점에 진입합니다. 제가 팔월 일일 날 전략정보방 시작했어요. 그럼 팔월 오일이라고 하는 이런 기회까지 왔죠. 어떻게 됩니까? 예, 벌써 저점 들어왔죠. 어, 그러면 이미 고점 아니야? 여러분들 지금 주봉 보세요. 같은 종목이거든요. 주봉 보세요. 지금 이거 고점으로 보이세요? 이제 시작한 종목이지. 본격적인 출발 전에 미리 사둬야 되는 종목, 나도 사고 싶다, 나도 전략적으로 좀 다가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납니다. 뭐 영상 보신 분들 알겠지만 제가 왜 복구라고 받는지 아시죠? 저는 제 전략방의 목표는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들 손실 복구가 목표예요. 그래서 월 구만 원, 삼 개월 이십사만 원으로 운영하고 있는데 뭐 추가 요금이니 뭐 브이아이피방이니 이런 거 없어요. 저 방 하나밖에 없습니다. 무료 정보방, 전략방 딱 두 개 운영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 요금 절대 없다라는 거 먼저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만약에 진짜 나는 복구가 목표야. 아 진짜 송기훈 대표님 저 지금 손실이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예요 하시는 분들은요, 일단 그냥 따라오세요. 그냥 딴 거 하지 말고 일단 따라오세요. 생각은 나중에 복구 끝나고 하세요.
괜찮아요. 안 늦어요. 복구 끝나고 그때 여러분들 매매 방식 그대로 다시 돌아가 보세요. 과연 그때도 지금처럼 여러분들이 힘들게 매매할 것인가? 전 아니라고 봐요. 여러분들 분명히 여러분들 지표도 정확함을 계속 나타내는 지표들 많이 쓰고 계세요. 여러분들도. 그런데 자꾸 빗나가는 이유는 컨디션적인 문제가 더 크다라고 생각하고 그 이유가 손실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러니까 내가 손실이 좀 크다 하시는 분들은 복구될 때까지는 그냥 그냥 따라오기만 하세요. 일단은 다른 생각하지 말고 제가 스윙 종목 몇 개로 손실 복구해드리기로 했잖아요. 전략방에서. 그러니까 그냥 따라오기만 하셔서 금리 인하 시즌 성장주도 어떻게 올라가는지 아시죠? 성장주들. 예, 거기서 여러분들 수익 구조로 돌아가면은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본연의 매매로 한번 돌아가 보세요. 지금과는 확연히 다른 매매를 여러분들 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달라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지금 손실이라서 매매 좀 힘들다 느끼시는 분들 손실이 복구돼도 힘드실 것 같으세요? 어, 저는 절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 제이의 알테오젠 제가 찾아놨다라고도 말씀드리잖아요. 이거 알테오젠 상승 전에 나왔던 모습이잖아요. 제가 실제 전략방에서 팔월 오일날 안내 나간 종목입니다. 팔월 오일날 다들 이거 어떻게 여기서 사라고 겁먹었을 때 제가 뭐라 말씀드려요? 이거 무조건 받아야 된다. 영상마다 말씀드렸어요. 제가 어떤 종목을 찍어도 이거 겁먹는 자리 아니다. 근데 엔캐리 현상 얘기해드리면서 말씀드렸잖아요. 어때요? 지금 여기서 잡았으면 벌써 수익구조 한참 나왔죠. 근데 이거 알테오젠, 여러분들 알테오젠 삼만 원에 사면 어떻고 오만 원에 사면 어떻고 칠만 원에 사면 어땠어요? 지금 삼십만 원이 넘어갔는데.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이렇게 크게 올라갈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그냥 전략적으로 계속 서서히 진입해서 물량을 채워나가야 됩니다. 근데 지금 아직 안 늦었어요. 아직 본격적인 출발 안 했으니까 아직 늦지 않았을 때 손실복구가 가능할 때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셔야 제가 전략방 초대드리면서 여러분들 손실복구 진행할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 보내시는 걸로 여러분 손실복구 시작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에이치엘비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